발전하는 학교, 함께 성장하는 마을. 교육의 공공성을 넓히고 지역 교육 생태계를 조성하며 마을 교육의 힘을 키워 학교를 품은 마을을 만듭니다. 아이들과 어른들이 모두 신나는 교육 공동체. 부산진구 희망교육지구입니다. 부산진구 희망교육지구는 학교 문화의 발전을 통해 학생, 교사, 학부모 등 모든 마을 구성원의 자발성을 키웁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고 마을과 학교의 역량을 높이며 교육자가 마을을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평소 사회 시간에 약간 토론을 많이 하는데 거기서는 승패도 갈라지고 피드백이랑 또 다른 친구들 의견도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이들과 생각을 공유하면서 이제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다른 학생들 또한 이제 충분히 참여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자체와 교육청이 협력해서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학교를 지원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훌륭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앞으로도 계속 되어서 학교가 교육활동을 해나가는데 좀 더 효과적으로 해나갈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희망교육지구는 동단위로 민관학의 힘을 모아 마을교육의 허브를 만들며 마을 교육단체가 소통하고 협력하는 자리를 마련하고 마을교육 공동체를 찾아 키워갑니다. 또한 전문적인 마을교사를 양성하고 학교와 마을이 함께하는 교육활동을 지원하며 지역협력 교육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있는 이런 유관단체가 협력을 함께하고 지금 지역에 있는 문제들까지 함께 해결하면서 마을이 살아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민관학이 함께 일을 하기 때문에 어떤 역할 분담이 되다 보니까 훨씬 더 마을 활동이 풍성해지고 조금 체계적으로 운영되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마을교육 자체나 마을교육 공동체는 지역 주민, 마을 주민들에게 활짝 열려 있으니 언제든지 참여 부탁드립니다.
부산진구 희망교육지구는 학교 맞춤형 현장 체험 활동에 버스를 지원하여 학교 밖 배움을 제공하고 학생들에게 필요하지만 학교 교육과정에서 진행하기 어려운 활동들을 지원하는 창의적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한편 학생들의 마음을 돌보며 공동체 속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마을별 특성을 담은 마을 학교를 운영하며 공교육 발전에 기여합니다.
선생님이 질문하시면서 맞추는 것도 재밌었고 친구들이 맞추면서 저도 이제 듣게 되니까 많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교과 과정과 바깥에서의 활동이 연계가 되어서 아이들에게 훨씬 더 참된 교육이 되지 않을까. 그 경험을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경험치를 높여줘서 좋은 활동인 것 같습니다.
학생들의 희망찬 내일을 위해 모든 구성원이 힘을 모아 마을 곳곳을 소중한 배움터로 만들어갑니다. 아이들과 어른들이 모두 신나는 교육 공동체. 부산진구 희망교육지구.